안녕하세요, 판입니다. 전 강원도 강사람입니다. 나레이션을 하는데 사투리를 고쳐보려고 노력했지만 어색하기도 하고 어떤 단어가 사투리인지도 몰라서 그냥 앞으로 그냥 사투리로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디를 가야 할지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찾아보는데 대전이 생각난 거예요. 대전하면 성심당 말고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좀 했는데 거가 갖고 어디 갈지 갈피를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성심당을 갑니다. 야, 이 뭐 이런 게 다 있나? 대전의 사람은 성심당 주변에 다 있는 것 같았어요. 사람이 천지예요, 천지. 도착해 처음 보이는 건물이 뿌띠끄라고 케이크만 판대요. 저는 빵이 먹고 싶어서 그냥 안으로 좀 더 들어가 봐요.
여기 어딘데 이렇게 사람들, 아, 성심당 문 줄이야?
역시나 사람이 떼로 모여가지고 기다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따라 줄을 서 봅니다.
그러니까 저기 통로를 사람들이 지나갈 수 있게 한 요쯤에서 사람을 끊어서 요 무리를 저쪽으로 이동시키고 이렇게 줄을 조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내 차례예요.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15분이나 기다렸는데 또 기다려야 돼요.
여기가 58분, 아까 43분, 15분. 아, 15분 걸려서 요 앞에까지 왔어.
야, 이 뭐 지금 말하는 야는 좋대요. 빵 먹자고 15분이나 기다려놓고는 또 기다려야 되는데 뭐이가 그리 좋은지. 근데 니는 뭐 계산하는데 이리 오래 걸리나. 길 건너에 사람들이 또 있어요. 여기가 진짜 줄인 것 같아요. 여기서 얼마나 기다려야 될지 참 걱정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고객님. 줄을 노란 선 안쪽으로 한 번씩만 서주세요. 자, 차량 때문에. 자, 줄을 노란 선 안으로 한 번씩만 서주세요.
사람이 얼마나 친절한지 기다림이 지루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유리 너머 맹그는 모습도 좋았고 뭔가 자신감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이제 들어가는데 야, 이 역시나 사람이 여다 모여있더라고요. 사전에 조사해서 내가 계획한 대로 빵만 보고 그 빵에만 쫓아가요. 근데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사람을 헤집고 다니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요? 고배가 다 쑤시더라고요. 연은 새치기가 아니라 본인이 원하는 거 집어서 바로 계산대로 가는 게 룰이에요. 그 새치기가 아니니까 이해해달라고 계속 방송을 해대요. 그렇게 하고 튀김소보루, 바게트를 담아서 저도 계산대로 향합니다. 더 이상 뭘 담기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뭘 사는지도 잊을 것 같더라고요. 계산대로 향했어요. 가격은 빵 10개 샀고 31,300원이 나왔어요. 그럼 개당 한 3,000원 수준? 나쁘지 않더라고요. 성심당이 왜 가성비 짱이라고 하는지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중간에 성심당에서 운영하는 카페에서 빵도 좀 먹고 쑥찰떡하고 단팥빵을 샀어요.
이게 카레. 이게 카레 고로케가 맛있는 이유가 피가 얇고 고기가 되게 많아.
고기만.
먹어봐. 먹어보고. 잠깐만, 이게 이렇게.
대박.
근데 이게 아니야, 하지 마, 손 싫어.
카레 해야 돼? <laughs> 해야 돼?
그리고 걔는 우선 두께, 이 빵 두께가 얇아. 빵 두께가 보면 고기가 되게 많잖아. 빵 두께가 얇아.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
빵은 오뚜기 매운맛 카레다.
오뚜기 매운맛 그렇지.
나도 그 생각했는데.
근데 아삭아삭 씹히는 게 있네.
근데 이게 식으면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겉에 기름이 굉장히 많아. 근데 얘는 좀 빵 같다. 얘는 빵이 좀 두껍다.
마라 냄새. 까지는.
근데 가운데 쪽은 좀 짭짤하다.
고생해.
먹어봐. 마라, 마라. 그게 마라야, 잠깐만. 그게 마라탕 마라.
마라를 먹어보겠습니다.
마라탕 맛인지 한번 봐줘. 탕탕 흐르 흐르 탕탕탕 흐르르르.
그 카메라 이거야.
마라는 별로다. 좀 쌉쌀 써. 향신료가 모여있는 거 잘못 먹으면 쓴맛이 있다 얘.
아,
얘는 쓰다.
이게 쓴 게 아니라 진짜 마하고 라한 맛이 있어.
아니, 이름에 충실해. 근데 이게 향신료 모아있는데 혀를 딱 올려놓으면 쓴맛이 있어.
그러니까 얘 마라탕을 엄청 좋아하면 좋아할 것 같은데 그냥 마라탕을 즐기지 않는 사람은 확실히 별로일 것 같아.
이거 마라탕 먹어보고 싶었다.
이게 딱 마라탕이야.
이거에다가 물 사골육수 타면 마라탕이야.
아, 좀 다르다.
이거 보문산 메아리.
뭐야,
보문산 메아리라는 이름이 붙어있지만 그치, 몽골.
몽골 아니야?
난 작은 메아리가 먹고 싶었어.
<laughs> 그냥 커피와 함께 등고선을 떼서 먹는 거래.
잘 나오겠다 그래?
이제 이걸 올리는 거야. 명란 바게트. 잠깐만. 명란 바게트는 왜? 맛이 없다기보다는
개인적으로 아니다.
어? 명란이 여기 들어있네 여기.
여기다 보여줘 뭐.
응. 이거 올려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어.
그래?
우리 가라.
약간 차가운데?
아, 청격 토스트처럼 해야 되나 보다.
뜨겁지 뜨겁지 않지?
맛있겠다. 한 번 더 잘라. 나도 솔직히 좀.
달달.
아, 나 이거 잘라달라니까 아무도 만들었어.
촉촉한 뭐가 있어.
버터인가?
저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버터겠지.
맛있어?
뭔가.
뜯어.
응?
뜯어서 먹어. 그냥 찢겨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그냥 먹어.
맛있다, 맛있다.
감성 파괴.
나도 그냥 그렇게 하고 나도 그냥 튀김소보루.
동심 파괴. 나 감성 파괴.
달다.
이게 근데 왜 이게 왜 근데 보문산
거기 삽니다.
아니.
그럼 야를 강내에서 만들면 대관령 메아리나.
쑥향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쑥떡에 쑥향을 넣는 게 좀 어렵나? 근데 쑥개떡을 먹으면 쑥향이 좀 잘 나거든요. 그래서 좀 그 부분이 좀 아쉬웠고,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튀김 소보루는 이 성심당을 무조건 가야 돼요.
근데 일단 순서를 한번 매겨보자 다들.
이거 1번.
1번?
1번.
나도 다 비슷해.
얘 빵집마다 다 똑같아.
얘만 1등이야?
맞아.
얘 이 튀김소보루가 얘는 제일
그치, 다 똑같아.
튀김 소보루를 그러니까 튀김 소보루를 딴 빵집에서 안 팔잖아.
나은 거야. 시그니처야.
근데 이게 근데 팔아도 지금 식었는데도 여기 와자작 하는 게 이건 좀 약간 좀 높이 쳐줄 만한 것 같아.
아니 근데 어쨌든 자 나는 맛은 독인 개긴. 근데 튀김 소보루를 여기서밖에 못 먹으니까 굳이 굳이 뽑자면 튀김 소보루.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카레 고로케.
맛이 있었어?
그건 괜찮았어. 거기 고기도 굵고 뭐 하고 피도 좀 얇고 맛있었고 나머지는 다른 빵집하고 다 비슷했던 것 같아.
카레.
다 골라본.
근데 특색이 별로 없었어.
제일 맛없었던 거를 고르라면 이 마라 고로케하고 이거 쑥 단팥 이거 하고
응.
괜찮은데 왜?
이거.
이거 있어? 야, 이거.